안녕하세요. 오토헤럴드 김흥식 기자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프리우스 C, 예, 프리우스 C 중에서도 크로스오버입니다. 프리우스 라인업이 몇 개 되죠? 프리우스 해치백, 또 프리우스 프라임, 그러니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있고, 또 프리우스 C도 있고, 예, 오늘 소개해드리는 모델은 그 중에서도 덩치가 가장 큰 프리우스 C 크로스오버입니다. 베이스 모델인 프리우스 C하고 비교했을 때 전장, 전폭, 전고가 다 조금씩 더 확장이 된 그런 모델입니다. 그러니까 토요타는 어반 크로스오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도심 아웃도어에 적합한 그런 크기를 늘려서 그런 차종으로 개발을 한 모델이 바로 프리우스 C 크로스오버입니다. 색깔이 이쁘죠? 자, 프리우스 C 크로스오버 외관의 특징적인 것들이 몇 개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루프 라인이 굉장히 두툼한 몰딩으로 되어 있고요. 또 skid에도 굉장히 두툼한 라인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휠 하우스까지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앞범퍼 하단부에도 이렇게 몰딩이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. 나는 크로스오버다 라는 거를 좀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두툼한 플라스틱 몰딩이 차 전반을 빙 둘러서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프론트의 라디에이터 그릴 패턴이나 안개등도 기존의 다른 프리우스하고 약간 차별화된 디자인 요소라고 볼 수 있고요. 전반적으로 뭐 다른 프리우스 라인업보다는 좀 사이즈가 크지만 짜임새가 잘 돼 있는 그런 외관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. 어, 다른 것보다도 굉장히 차별화되어 있는 게 이 후드 라인부터 루프로 이어지는 이 windshield의 경사가 굉장히 완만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공기 저항, 그러니까 aerodynamic 디자인을 통해서 뭔가 바람의 저항을 줄여서 연비를 조금 높이기 위한, 측면도 보시면 가장 도드라진 부분이 이 C-pillar 쪽, 그러니까 리어 쪽으로 내려가는 기울기가 상당히 좀 가파르게 되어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이 크로스오버의 어떤 특징 같은 것들을 잘 보여주는 디자인 요소라고 볼 수 있겠죠. 자, 리어 스포일러 굉장히 좀 큰 사이즈로 적용이 돼 있죠. 이렇게 좀 대형 스포일러가 적용이 되면 아무래도 차체가 붕 떠서 연비에 손해를 보는 일도 아무래도 적겠고요. 이 범퍼 디퓨저 같은 것도 굉장히 깔끔하게 어, 적용을 해놨습니다. 프리우스 C 크로스오버의 또 하나의 특징적인 것이 이 외장 컬러입니다. 굉장히 다양한 색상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. 지금 이 색은 라임 그린이라는 어, 컬러인데요. 이것 말고도 한 열한 가지 정도의 외장 색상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요즘 분들 뭐 이렇게 좀 약간 톡톡 튀고 약간 개성 있는 그런 외장 컬러 많이 고민을 하시잖아요. 그런 분들한테는 좀 만족스러운 색상을 제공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? 배터리가 요 지금 이 열 시트 아래쪽에 딱 배치가 돼 있거든요. 이렇게 육 대 사 폴딩이 됩니다. 시트가 육 대 사 폴딩이 돼서 좀 더 많은 짐을 실을 수 있도록 해놨어요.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의 트렁크 공간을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구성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것도 토요타의 어떤 디테일로 보시면 돼요. 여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이런 닙 하나, 돌기 같은 거 하나로도 공기 저항을 줄이는데 굉장히 효과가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자, 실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실내에 딱 앉으면은요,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이 이 시야입니다. 엄청 넓어 보입니다. 자, 시야가 왜 넓은가 했더니 일단 windshield가 면적이 굉장히 넓습니다. 면적이 넓다는 거는 좀 앞쪽으로 경사가 이렇게 쭉 완만하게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위쪽 시야도 그렇고 아래쪽 시야도 그렇고 상당히 넓게 확보가 돼 있고요. 그리고 이 프레임을 보면은 프레임의 두께가 일반적인 차들보다 좀 얇습니다. 좀 슬림하게 이렇게 적용이 돼 있기 때문에 측방 시야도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여기 보면 쿼터 글라스도 이렇게 개방이 돼 있거든요. 이런 것들이 전방 시야뿐만이 아니라 오른쪽 왼쪽 보이지 않는 어떤 사각 지역까지도 한 번에 딱 바라볼 수 있도록 굉장히 충분한 시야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시동을 지금 시동이 걸렸는데 예, 하이브리드 카다 보니까 뭐 idling이 전혀 없이 지금 쉽게 얘기하면 티비에 전원을 넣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전원을 딱 넣은 것처럼 모터가 딱 대기 상태로 들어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엔진이 돌아가는 소리라든가 이런 것들은 전혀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. 계기판이 굉장히 독특한 자리에 위치를 해 있죠. 프리우스는 처음부터 클러스터의 위치를 이쪽에다가 이렇게 딱 배치를 해놨습니다. 대시보드 상단 쪽에요. 클러스터에는 굉장히 많은 정보를 제공을 합니다. 여기에서 딱 눈에 띄는 게 연비겠죠. 지금까지 평균 연비가 이십사 점 구 킬로미터 리터. 와, 그러니까 일 리터의 기름으로 거의 이십오 킬로미터 주행을 했다는 거예요. 이게 그냥 만만히 볼 수치가 아니라는 게, 어, 사실 이 정도면은 한 백 킬로미터 가는데 한 사 리터, 오 리터면 된다는 얘기거든요. 그런 계산이죠. 어, 그러니까 <laughs> 이게 어마어마한 연비입니다. 사실은 백사십이 킬로미터 주행을 했는데 평균 연비가 이십사 점 구 킬로미터 리터. 자, 이제 기본적인 안전사양들이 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에어백이 아홉 개 예, 딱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전방이나 뭐 후방에 장애물 감지하는 그런 시스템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아주 기본적인 안전사양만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프리우스 C 크로스오버 직렬 사기통 엔진을 탑재했습니다. 일 점 오 가솔린 엔진, 총 시스템 출력이 백일 마력. 넉넉한 파워는 아니라고 볼 수 있겠지만 이게 내연기관하고 모터가 같이 서로 어, 지원을 해주면서 어, 출력을 어, 발휘하기 때문에 지금 고속도로에서 꽤 빠른 속도로 주행을 해봤거든요. 뭐 그렇게 힘이 부족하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. 다만 초반 발진에서 느껴지는 어떤 그런 가속감 같은 것들은 살짝 떨어지는 그런 아쉬움이 좀 있네요. 최대 토크는 십일 점 삼 킬로그램 에프엠, 여기에 무단 자동 변속기가 맞물려 있습니다. 무단 자동 변속기 씨브이티, 뭐 씨브이티니까 사실 주행을 하면서 어떤 변속의 변화라든가 이런 것들은 뭐 거의 느낄 수가 없고요. 예, 속도가 상승하는 어, 느낌이라든가 굉장히 매끄럽게 어, 좀 직결감 있게 연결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하이브리드 카니까는요, 눈여겨볼 점이 또 있죠. 이게 아무래도 모터가 어느 정도의 성능을 발휘하느냐 이런 점인데요. 토요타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뭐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봐야 되겠죠. 지금 주행을 하면서 보면요, 모터하고 또 어, 바퀴, 또 배터리 뭐 이런 것들이 계속 유기적으로 어떻게 예, 또 에너지를 전달하고 구동력을 전달하고 뭐 이런 것들을 실시간 그래프로 어, 보면서 운전을 할 수 있거든요. 이런 어떤 모터의 적극적인 개입, 또 토요타가 자랑하는 하이브리드 시스템하고 예, 조합을 해서 지금 보시게 되면 연비가, 아, 제가 사실 뭐 크게 연비에 신경을 쓰지 않고 운전을 했는데요. 그러니까 이십사 킬로미터 리터 대는 항상 넘겨서 평균 연비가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. 이 하이브리드 카의 또 다른 특성이 어, 이게 도심에서의 연비하고 지금 제가 달리고 있는 고속도로에서의 연비하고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거거든요. 바로 그런 것이 하이브리드 카의 장점이자 또 이 프리우스의 어떤 특징이 아닌가, 예, 생각이 듭니다. 또 이런 작은 차의 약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정숙성이죠. 어, 조금 시끄러울 수 있습니다. 프리우스 C 크로스오버에도 이 십오 인치 타이어가 장착이 돼 있거든요. 어, 굉장히 작은 사이즈의 타이어가 장착이 돼 있고, 엔진의 어떤 배기량도 그렇고 이중 흡차음 유리도 아니고요. 사실 그렇게 뭐 적극적인 엔브이에이치 대응을 하지 않았다고 하는데도 어, 지금 거의 뭐 윈드 노이즈 같은 것들보다는 오히려 이 바닥 소음이 좀 크게 느껴질 정도로 실내 정숙성 같은 것들은 만족스럽습니다. 속도가 조금 붙기 시작하면, 예, 거의 뭐 이제 그런 정숙성이라든가 소음이나 진동 뭐 이런 부분에는 신경을 쓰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세팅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예, 토요타 프리우스 C 가격이 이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. 요즘 또 개별 소비세도 많이 내렸고요. 그리고 또 어, 코로나 십구나 뭐다 해가지고, 어, 이 자동차 파는 사람들이 굉장히 다양한 이벤트를 좀 펼치고 있거든요. 예, 어떻게 보면 자동차를 가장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, 예, 아주 좋은 때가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드네요. 예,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. 연비가 이십사 킬로미터 리터대 이상 나왔는데요. 어, 항상 이 정도 연비는 나오는 것 같아요. 물론 도심에서는 이거보다 연비가 조금 더 올라갑니다. 그것도 아주 신기하죠. 도심에서 이십사, 이십오 킬로미터 리터대의 연비를 기록한다는 것은 정말 탁월한 연비라고 할 수가 있겠죠. 하이브리드 카의 최대 장점이 바로 그런 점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. 도심에서 어울리는 어반형 스타일, 아, 굉장히 깜찍하죠. 동글동글하니 뭐 이런 모던한 스타일의 트렁크, 아까 보셨지만 꽤 넓은 트렁크 용량 가지고 있고요. 거기에다가 가격도 그렇고 연비가 갖는 경제성도 있고, 저 개인적으로 뭐 이 차를 누구한테 추천한다 그러면은 이 출퇴근 용도뿐만이 아니고 어, 크로스오버 아웃도어에도 어, 조금 더 이렇게 유용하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토요타 프리우스 C 크로스오버, 예, 적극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.
예, 오토헤럴드 김흥식 기자였습니다.